이해되지? 어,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십구 번은 미안해. 어, 원래 이런 문제는 안 나올 거예요. 어, 아마 금요일날 본 시험에는 이런 문제는 안 나올 거다. 이런 문제 절대 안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대신 이 정도 난이도의 수원 문제가 들어있겠지? <laughs> 그렇겠죠? 삼십 번 어떻게 풀었니? 삼십 번. 근데 삼십 번 답이 뭐지? 야, 삼십 번 맞춘 사람 있냐? 야, 삼십 번 답이 얼마냐? 칠이야? 너 말, <laughs> 시리 말고 새끼야. 그래, 너 말고. 내가 애플 주식을 사자마자 애플 주식이 아주 귀신같이 떨어지던데. 이러니까 씨, 내가 씨 믿을 수가 있어야지 씨. 삼십 번이요. 야, 이거 어떻게 접근해야 될까? 삼십 번. 그러니까 에이엔이 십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엘이야. 그러니까 등차수열이죠. 비엔도 마이너스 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엠이야. 엠. 그러니까 L하고 M이 정수라고 돼 있죠. 아무튼 이런 등차수열. 어. 그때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절대값 에이케이 더하기 비케이. 네. 이게 같대. 뭐랑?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절대값 에이케이 마이너스 절대값 비케이 이거랑 같고, 그 다음 둘 다 얼마냐? 둘 다 삼십일이에요. 삼십일. 다시 이거 어차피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시그마 공식 써서 정리를 못하지. 아니, 절대값이 있으니까. 그럼 너는 당연히 요 생각을 해야 돼. 이거 그냥 쭉쭉 나열할 생각 해야 돼. 그렇지 않겠냐? 물론 얘부터. 야, 얘부터. 그럼 이거 따지고 보면 이거야. 절대값 에이원 더하기 비원, 절대값 에이투 더하기 비투 해가지고 절대값 에이쓰리, 아, 에이텐 더하기 비텐까지인데 이거 한번 볼래? 에이엔하고 비엔을 진짜 더해봐. 그럼 뭐가 돼? 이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K 더하기 L이죠? 아, L, L 더하기 M이죠? 아, 당연히 등차수열하고 등차수열 더해봤자 당연히 등차수열이야. 얘는 첫째 항이 이고 공차가 L 더하기 M인 등차수열이다. 근데 생각해봐. 이거 얘 첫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해서 야, 절대값이어서 다 더한 게 얼마래? 삼십일이래. 다시 굳이 써보면 이런 거예요. 굳이 써보면 이 더하기 이, 절대값 이 더하기 절대값 이 더하기 L 더하기 M, 절대값 이 더하기 이 곱하기 L 더하기 M 해서 어디까지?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아, 이거 아니지. 구 곱하기 L 더하기 M, 요거의 절대값까지. 요 합이 얼마다? 통째로 삼십일이다. 잘 봐봐. 이거 결국은 절대값 벗겨서 계산하는 수밖에 없는 거야. 물론 L 더하기 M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치? 그럼 그걸 판단해보자고, 이거 가지고. 우선은 쉽게 그냥 L 더하기 M이 양수라고 해봐. 양수. 그럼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오, all 양수지. All 양수. 맞아? 그럼 다 더하면 얼마야? L이 몇 개고? 아, 이가 몇 개고? 이가 열 개. 그 다음에 L 더하기 M이 몇 번 더해지냐면 일부터 구까지니까 사십오지, 사십오. 이게 얼마? 삼십일. 야, L 더하기 M은 분명히 정수잖아. 말이 안 되지. 말이 안 되죠. 그 얘기는 뭐야? L 더하기 M이 음수란 얘기예요. 음수. 음의 정수라고. 음의 정수. 그럼 실제로 음의 정수라고 놓고 풀어. L 더하기 M이 될 수 있는 걸 찾자 이거야. 우선 이거 가지고. 시작을 어떻게 되는지 이해가 되냐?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니, L 더하기 M이 마이너스 일인 거부터 시작해야지. 마이너스 일. 이게 마이너스 일이면 만족할 수 있냐? 마이너스 일이면. 아, 이게, 이게, 이게 마이너스 일이 아니지? 이, 이의 절대값은 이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얘는 양수니까 그냥 일이라고 나오겠네. 그 다음은 영이네. 그 다음은 일이 아니지. 그 다음 나오는 게 이 더하기 삼 곱하기 절대값 L 더하기 M 이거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면 일이죠. 아, 일 맞구나. <laughs> 일 맞구나. 어. <laughs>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어디까지? 칠까지 합. 야, 이거 다 더하면 삼십일이 나와 안 나와? 아, 나와? 아, 그래? 어, 찾았네? 오, 야. 어, 나왔다, 야. 어, 나왔다. <laughs> 어, 그래. 아, 몰라. 이거 나 끝까지 계산 안 해봤어. <laughs>
합이 마이너스 일
아? 왜 없어? 영하고 마이너스 일 더해도 마이너스 일인데? 어, 되게 많어. 네, 엄청 많아요. 네, 되게 많아요. 네. 그래, 찾았다. 그래서 뭐라고? <laughs> L 더하기 M이 뭐라고요? 네, 마이너스 일이라고요. 아, 네. 그럼 얘는 이미 써먹었죠? 네, 이제 뭘 써먹겠어요? 이거 써먹어야죠. 이거. 네, 이거 써먹으시는 거예요, 이거. 그러니까 합이 마이너스 일 되는 것 중에 찾는, 찾으면 되는 거야, 이제. 저거 만족하는 거를. 그러니까 영, 마이너스 일, 뭐 일, 마이너스 이, 막 되게 많을 거 아니야? 네, 그 중에 찾으시라고요. 이해되십니까? 돼요? 물론 찾을 때도, 야, 찾을 때도 이렇게 봐야 되지 않겠니? 그냥 막 찾는 게 아니라, 아, 무작정 때려 맞출 순 없잖아. 지금 결국은 얘가 요 관계가 성립한다는 거지. 어, 절대값 에이케이의 합하고요. 절대값 비케이의 합을 비교했을 때 절대값 에이케이의 합이 삼십일만큼 더 커야 돼. 삼십일만큼 더 커야 돼. 그지? 정확히 삼십일만큼 더 커야 된다. 삼십일만큼 더 커야 돼? 이거 등차고 이것도 등차. 분명히 에이엔, 비엔 등차. 물론 뭐 절대값 에이엔과 절대값 비엔이 등차라는 얘기는 아니야. 아, 이게 계속 커지고 커져서는 될 수가 없다. 음. 무슨 말이냐면 L이 양의 정수고 M이 음의 정수인 거는 불가능해요. <laughs> 어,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L이 일이야. L이 일이라고 치자. 그럼 M이 마이너스 이지. 그지? 그럼 어차피 이거는 에이엔의 절대값하고 비엔의 절대값 비교하면 어차피 에이엔의 절대값도 등차가 되고 비엔의 절대값도 등차가 돼요. 걔네들의 차이가 삼십일이 돼야 되잖아. 삼십일을 십으로 나누면 삼 점 일이잖아. 그렇게 될 수가 없다고. 아닌가? 잠깐 내가 잘못 생각했나? 어, 계속 똑같은 게 더, 똑같은 차이가 나니까 어, 될 수가 없어. 아, 이걸 어떻게, 아, 이거 어떻게 말로만 설명해 주려니까 되게 애매한데 직접 써서 보여주고 싶은데 네가 찾아봐. 알았죠? 여기까지 했는데 찾아보셔야죠. 네. 직접 찾아보세요, 이거. 이거 만족하는, 그러니까 요걸 만족하는 L하고 M 그 두 개의 정수 있잖아. 걔를 찾아보는 거예요.
아, 근데 순서상의 개수라서 야, 빡시긴 빡세겠다. 음, 빡세기는 정말 빡세겠다. 만만치는 않겠다, 야, 얘들아. 음, 만만치는 않지만 화이팅. 네, 화이팅 해주세요. 네, 화이팅 해줘야 될 듯. 음흠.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이거보다 많이 어렵지는 않을 거야. 어, 이거보다 더 어렵진 않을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음. 그냥 내 뇌피셜이긴 한데 그냥 내 추측, 예상. 이거보다 더 어려우면, 중요한 게 이거보다 더 어려우면, 아니 기준이 이거야. 이거보다 더 어려우면 다른 레벨 애들이 못 풀어. 아마 그럴 거야. 어. 어. 못 푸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아마 이거보다 더 어렵진 않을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우선은 자신감을 가지세요. 자신감을 갖고, 그 다음 두 번째, 대신 앞에서 실수하는 것들이 없어야 돼. 지금 여기서 솔직히 요 시험지 봤을 때 야, 일 번부터 쭉 되게 만만했잖아. 안 그랬니? 일 번부터 쭉 만만했어야 돼. 어? 솔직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막 이렇게 나갈 때 막히는 거 전혀 없죠. 아, 물론 팔 번을 내가 설명이 좀 안 해놔서 응? 당황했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내가 넣어놨어요. 저것 때문에. 내신에는 나오지 않는다고 했잖아, 분명히. 근데 솔직히 나는 학원에서 보는 시험지에서는 나올 수도 있다고 생각해서. 음. 모르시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거는요. 네. 이거 상용로그 씌워가지고 정수분 구하셔야 돼요. 알았죠? 네. 하... 자, 숙제 알려드릴게요. 숙제 많이 안 내겠습니다. 어, 왜냐면 금요일날 좀 설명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내가 수투, 수투 설명도 좀 하려고. 자, 우선은 그 미분계수 도함수랑 접선의 방정식. 자, 연습문제 스텝 일 푸시고요. 어, 그 다음 그 뭐냐, 아, 야, 만약 금요일날 좀 일찍 와서 질문하고 싶은 사람은 나한테 얘기를 해.
그래도 또 항상 또 이렇게 또 시험 보기 전에 질문하잖아. <laughs> 그거랑 기하요, 기하. 아, 수원 숙제를 낼까? 아니다. 수원은요, 지금 너 그거 지금 우리 저거 뭐냐 기출 프린트 다 풀었잖아. 어. 그래도 금요일 되기 전까지는 그 기출 프린트 푼 거 있잖아. 다시 복습을 좀 해. 어, 다시 복습하시고요. 너 갖고 있는 기출 문제집도요, 계속 푸세요. 삼월 되기 전까지 계속 푸세요. 어차피 삼월 되고 나서도 계속 풀어야 돼. 페이지 구십삼하고 구십사 페이지. 네, 여기를 숙제를 낼게요. 알겠죠? 이렇게 숙제 낼게요. 오케이? 고생했다. 선우야, 일로와. 숙제검사 받고 가. <laughs> 나 너 숙제검사 아직 안 했어. 질문하세요. 네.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